아, 제가 예전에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에 박물관에 함께 갔던 적이 있습니다. 박물관 가니까는 아주 큰 뭐 십 미터, 이십 미터 높이 되는 커다란 공룡의 모형이 있었는데요. 아주 뼈들이 크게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거대한 몸짓 볼 때는 쪼리가 야, 놀랍다라고 하지만요, 그렇게 무시무시할 정도로 두렵지는 않았습니다. 우리가 보통 살아있는 것이라면요, 우리 키만 커도 높아도 무섭잖아요. 그런데 뼈만 앙상하게 있기 때문에 아무리 커도 사실 두렵지 않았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살아있는 것이 아니고 죽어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두렵지 않다는 것이요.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 볼 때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죽은 자에게는 사실 소망이 없죠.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을 보게 되면은 그들은 소망이 없는 죽은 자 같은 삶을 살고 있더라. 기원전 팔백오십오 년에, 기원전 오백팔십오 년에 남유다가 바빌론에서 멸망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의 심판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젊은이 포로 끌려가고 성전이 무너지고 성전에는 금과 은으로 만든 모든 그릇들이 다 전리품으로 빼앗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그들은 야, 우리는 소망을 다 잃어버렸구나, 희망이 없구나 라고 하고 있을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에스겔에게 이 마른 뼈의 환상을 보여주셨는데, 이 환상을 보여주시는 목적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니까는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너희가 회복되리라, 이렇게 너희가 부활하리라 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이 환상에 담겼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는 마른 뼈의 환상은 주어지지 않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은 어떻게 다시 소망을 살릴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부활절을 맞이해서 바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이 마른 뼈의 환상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렇게 회복되리라, 이렇게 부활하라는 소망을 갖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통해서 우리가 갖는 두 가지의 말씀, 첫 번째는 바로 이렇게 회복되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예전에 제가 어렸, 어린 시절에 영화를 가끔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요. 지금까지 제가 아주 잊지 못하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보게 되면요, 킬링필드라는 영화의 한 장면이었습니다. 그 내용은 천구백칠십오 년에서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약 사 년 동안 캄보디아의 공산주의가 거기 있는 지식층, 부유층, 또 노동자, 농민, 여자, 남자, 어린 할 것 없이 보니까는 많은 사람들을 학살하였는데 인구의 약 사분의 일 정도 되는 이백만 명이 학살되는 아주 끔찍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가지고 영화를 만든 내용이었는데 보니까 그 한 장면 중에 마른 뼈, 정말 많은 사람들의 뼈가 산더미처럼 쌓이는 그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마른 뼈라든지 이런 것을 우리가 죽음의 현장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요. 오늘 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던 이스라엘, 특히 남유다, 이들의 삶이 혹시 우리가 그렇지 않았을까? 하나님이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서 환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지만은 이것은 환상이 아니라 실제 그들의 현장에서, 그들의 현재 모습에서 많은 사람들이 전쟁에 패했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들의 마른 뼈가 정말 산더미처럼 쌓이는 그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은 이들에게 무엇을 주고 있습니까? 소망을 주시고자 하는 모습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남유다, 특히 이스라엘은요, 이렇게 정말 마른 뼈같이 모든 인생이 패하고 그리고 폐허처럼 돼버린 이런 나라가 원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잘 살기 원하셨어요. 그래서 에스겔 삼십육 장 삼 절 말씀 보니까 내가 그들의 인구를 양떼처럼 불어나게 했다 하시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때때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목자가 마치 양떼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는 것처럼, 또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것, 하나님은 그들을 인도해 주셨고 때에 따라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들이 잘 살고 평화롭게 살았습니까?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게 되어서 결국 그들은 모든 것을 다 빼앗겨 버리고 그들의 자유도 부유함도 생명도 빼앗겨서 아주 정말 살기 힘든 이런 삶이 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들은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갔지만은 그곳은 지금 보니까 무엇이 되고 있습니까? 죽음이 가득한, 마른 뼈가 가득한 골짜기를 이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보이시니 마른 뼈의 골짜기는 죽음의 상징이요 저주의 상징이요 멸망의 상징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여기에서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야, 내가 너를 회복시켜 줄 것이라는 그 말씀의 약속을 주고 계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이 예수님의 십자가는 원래 무엇이었습니까? 멸망당할, 정말 우리 큰 형벌 받아가지고 더 이상 살릴 가망이 없는 사람, 저주받은 사람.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 바로 저주와 멸망의 상징이었다는 것이요. 근데 그 저주와 멸망의 상징이 되는 십자가 바로 우리가 지어야 할 십자가인데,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달리심 말미암아 그것은 더 이상 저주와 멸망의 상징이 아니라 우리에게 구원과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고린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 보니까요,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야, 십자가는 저주와 멸망의 상징이구나 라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걱정할 것이 아니라 거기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주님, 내가 주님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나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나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나는 주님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우리가 감사함으로 십자가 바라볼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는 바로 예수님의 부활과 영생을 기대하는 십자가로 바뀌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십자가를 보면서 우리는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마찬가지로 에스겔에게 삼 절에 말씀하기를, 야, 여기에는 마른 뼈들 많이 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희망을 주시는 거예요. 희망, 어떤 희망인가? 인자야, 에스겔아 부르는 거예요. 이 사람들아, 이 뼈들이 능히 살아날 수 있겠느냐? 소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야, 우린 죽었다, 우린 마른 뼈같이 멸망했다, 소망이 없다, 이런 사람들에게, 야, 너희가 이 뼈들이 살아날 것처럼 생각되냐라고 묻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을요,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신약의 성경에서도 우린 비슷한 질문을 듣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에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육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내가 이것을 믿느냐라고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 마른 뼈들이 살겠냐라고 묻는 것과 야, 내가 죽은 자도 살아나는 거 이거 너 믿을래? 라고 마르다에게 질문하신 것과 똑같은 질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 어떻게 대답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대답이겠으면, 네, 주님 믿습니다. 주님 그렇게 살려주세요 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정말 구해야 될, 또 우리가 대답해야 될 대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마르다 어떻게 했어요? 마르다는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 보니까 가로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습니다. 이분 하나님의 아들, 내가 누구 아무아무의 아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 다시 말해서 전능하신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내가 믿습니다고 고백하고 있을 때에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기적을 보여주고 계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마찬가지 우리가 주님의 능력과 주님의 놀란 기적의 역사를 우리가 체험하기 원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합니까? 우리에게도 주여, 주님은 전능하심을 내가 믿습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습니다 하면서 우리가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그 마르다에게 나사로에게 했던 그 놀란 기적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선지자 에스겔에게 묻습니다. 야, 인자야, 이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기에, 예, 그러면 마르다처럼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올바른 대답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선지자 에스겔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삼 절 보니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우리가 좀 이 대답 볼 때 에스겔의 대답이 조금 애매한 대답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아니, 아, 정말 우리가 선지자니까 주님 믿습니다, 하나님 능력 대단하신다면서 우리가 대답해야 되는데 주께서 아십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혹시 선지자 에스겔의 믿음이 연약해서 작아서 그런 대답했을까요? 그렇지 않았던가. 우리가 선지자 에스겔이 하나님의 주신 그 질문에 대해서 답하는 데 있어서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대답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나님은 우리를 살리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능히 마른 뼈들을 살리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나는 근데 하나님은 죽이시는 것이 아니라 살리시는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왜? 이 마른 뼈들은 죽었던 소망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그런 증거이기 때문에 이들을 살리시고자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선지자 에스겔은 믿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뤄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백성이라 라고 말씀하세요. 내 백성, 나의 백성이다. My people, my people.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나의 백성이 다 죽기를 원해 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한 사람이라도 하나의 백성이 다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상숭배와 불순종에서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어 멸망에 이르게 되지 않았습니까? 마른 뼈같이. 근데 하나님은 그들을 살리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보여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는 주여 믿으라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 믿음이 정말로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구원의 계획으로서 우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할까? 하나님께서 왜 그들을 멸망시켰습니까? 그들의 죄악 때문에 멸망시켰어요. 그러면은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하나님, 야 이제 내가 너희가 회복될 때가 되었구나 라고 하시면 하나님이 그들을 고쳐주시고 그들을 회복시켜 주시겠습니까? 하나님, 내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큰 죄를 지었습니다. 이 하나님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해야만 하나님께서 야 그래 너 이제 고침받을 때가 되었구나, 하나님께 고치시겠습니까? 아픈 사람이 병원에 가서 난 아프지 않아요 그러면요, 아무리 좋은 의사, 능력 많은 의사가 있어도 고칠 수가 없는 거야. 그런데 병원에 가서 난 여기가 아픕니다, 여기가 아프다면서 내가 아픈 곳을 깨닫고 내 아픈 곳을 보여줄 때에 의사의 도움을 통해서 우리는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고쳐주심, 하나님의 치료와 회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주여 내가 주님 앞에 큰 죄를 지었습니다. 우상숭배의 죄를 지었습니다. 불순종의 죄를 지었습니다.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나아간 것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의 육과 영을 고치시는 모든 것이 치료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를 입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을 때에 누가복음 오 장 삼 절 말씀 말씀하기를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불러 온 것이 아니여 죄를 불러 회개하러 오셨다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픈 사람이에요. 무엇이 아픕니까? 육신이 아픈 것도 있지만은 심령이 아픈 사람. 무엇 때문에? 죄 때문에. 죄 때문에 우리의 영혼이 병들고 썩어지고 또 우리가 악해졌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고쳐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죄악을 주님께 가지고 나가서 주님, 다른 죄악으로 내 마음이 아픕니다. 난 이 죄악 때문에 내 영혼이 기쁨이 없습니다. 난 이것 때문에 걱정과 근심이 항상 가득하면서 나의 죄를 가지고 나아가서 주님의 온전한 치료와 회복을 경험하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이 정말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멸망당해서 마른 뼈같이 불순종으로 죄악으로 멸망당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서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모든 삶이, 우리의 모든 살아가는 것들이 정말 다 주 안에서 이렇게 회복되라고 간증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 우리는 어떻게 우리를 살리십니까? 이렇게 부활하리라 라는 모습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은 선지자 에스겔에게 두 가지 말씀하셨어요. 하나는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두 번째는 마른 뼈들아 생기로 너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말씀을 들어라 그리고 너희가 살리라 라고 두 번, 두 번의 말씀하고 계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말씀을 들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실까? 한 번 명령하시면 그만인데, 그럼 충분한데 왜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 번이나 말씀하고 계실까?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냥 생기를 불어넣어서 단번에 우리를 부활시켜 주실 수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먼저 말씀을 듣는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이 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세상에 만드시고 인간을 처음 만들 때 하나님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 만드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칠 절 말씀 보니까 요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 만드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처음 아담과 하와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참 기뻐하실 정도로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흠이 없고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인간의 모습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엇 때문에? 죄 때문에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더라. 하나님의 미움받은 존재, 원수가 되었고 그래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더라. 그런데 에베소 이 장 오 절 말씀 보니까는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죽었던 인생이지만 하나님은 불쌍한, 야 너희가 내가 처음 만든 그 모습대로 너희가 살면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살게 하실 텐데, 야 너희가 너희 허물로 죄 때문에 죽었구나. 안타까우시면 어떡하십니까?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살리시는 은혜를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우리가 이 살리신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때로는 아, 이 은혜에 감사하면서 주여, 내가 이제 주의 말씀만을 듣겠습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면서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요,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어가지고요, 또 매일같이 범죄하고 죄짓는 생각, 악한 생각 가지고 살아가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 지금 잠깐 죽었다가 살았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가 온전히 완전히 부활한 것이라 볼 수 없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우리 가끔 죽었던 사람들이 살았던 그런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죽었다가 살아났고요. 또 오늘 나사로의 죽었던 나사로도 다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들을 죽음에 다시 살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성경 어디에도 영원히 살았다라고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회당장 야이로 딸 죽었다가 살았지만 다시 죽을 수밖에 없어요. 나사로 죽었다 무덤에 나왔습니다. 그러나 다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우리가 죄의 문제를, 구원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아무리 의술이 좋고 능력이 좋고 뭐가 좋아도요, 우리는 결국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부활이 무엇일까? 야, 그러면 회당장 야이로 딸이 죽었다가 살았으니까 우리는 그것을 부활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또 죽었던 나사로가 일어났으니까 부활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물론 육체적으로는 잠시 동안 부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영원한 부활이 아니기 때문에 온전한 부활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희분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부활은 무엇입니까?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부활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죽음 가운데서 살리실 뿐만 아니라 그 영혼과 그 육신이 어떻게 합니까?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 천국에 거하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이게 원하시고 주시고자 하시는 참된 부활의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베소 이 장 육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부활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잠깐 무덤에서 일어난 것이 부활한 것이 아니라, 잠깐 죽음을 경험하고 다시 살아난 것이 부활이 아니라, 우리의 영과 육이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다시 살아나게 되고, 그 살아나는 것이 또 죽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되는 것, 이것이 참된 부활의 은혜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그 놀라운 축복을, 그 놀라운 특권을 누구신다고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준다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 오늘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 마른 뼈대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선지자 에스겔에게 말씀한 것이 무엇입니까? 야, 너희가 우상숭배와 죄악을 해서 멸망을 당하고 마치 마른 뼈들의 죽음같이 죽은 자가 되었지만은 하나님 너를 살리시고 원하셔. 어떤 것이냐? 너희가 땅이 회복되고 또 너희의 인생이 회복되고 너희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 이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멸망했던 그 원인 죄를 다시 짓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서 함께 인정받는 자녀 백성이 되어가지고 천국에 이르는 구원받는 백성 되는 것, 이것을 바로 하나님은 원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을 우리가 받들어서 우리가 정말 이 마른 뼈들이 그냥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야 마른 뼈들아 살아나라 하시면 끝이에요. 근데 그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첫 번째 말씀하시, 야 너희가 살리라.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칠 절 말씀 보니까 이 뼈와 저 뼈가 서로 들어맞아서 연락하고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가지 덮었으며 사람의 형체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볼 때 야 정말 야, 저 뼈들이 살이 붙었어. 저 뼈에 피가 흐르고 있어. 저 뼈가 사람이 되어버렸네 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그거는 그냥 껍데기예요, 껍데기. 아니, 우리가 로봇도 그냥 만들고 껍데기지 않습니까? 움직이지 않으면요, 그거는 아무리 좋은 뭐 살이 붙고 피가 흐르고 뭐 아름다운 모습을 가졌다 할지라도 우리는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안에 하나님의 주시는 영, 생명, 살아있는 영이 들어가야만이 우리가 진짜 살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 영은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따르는 순종하는 주의 백성이 주시는 성령님께서 임하시게 될 때에 우리는 살아있는 영으로 말미암아 생기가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면 야, 너 이제 살았다, 부활했다 라고 인정받을 만한 그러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오늘 그것을 보이신데 왜 보여주고 계십니까? 이런 환상은요, 야, 너희를 멸망에 이른 것도 하나님 때문에 일어난 거긴 하지만은 그러나 너를 살리시는 것은 하나님뿐이 하실 수가 없어. 너희 마른 뼈에서 살을 붙이고 피가 흐르게 하고 모습을 가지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고, 또 너에게 생기를 불어넣어서 정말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것도 하나님만이 하시는 것이야. 그러므로 너희가 정말 하나님만 섬기는 백성 되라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 말씀 보니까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십사 절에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런 줄 너희가 알리라. 마른 뼈 살아나는 거 너무너무 대단합니다. 꿈과 소망이 가득합니다. 야, 정말 우리가 그렇게 회복됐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백성, 우리 민족이 그렇게 부활되면 얼마나 좋을까? 꿈과 소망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걸 이루기 위해서는요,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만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왜? 그 방법밖에는 살아갈 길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될 때에 우리의 모든 연약한 것이 치유되고 회복된 역사가 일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할 때에 우리가 죽었던 자가 마른 뼈들이 살아 생겨 불어나는 것처럼 다시 부활되는 인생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린도전서 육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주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다시 살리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무덤에 장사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시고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또 우리를 살리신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돌아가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사람들이요, 보니까 어떻습니까? 예수님 무덤에 가니까 예수님 무덤이 없어요. 안 계세요. 그리고 부활하시어서 많은 사람들이 나타나서 예수님이 자신의 손에 난 못자국, 발에 못자국을 보시고 창짝을 보시면서, 야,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였어. 너희도 그 하나님이 있고 나를 믿으면 너희도 부활할 수 있어라고 우리에게 생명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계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은 우리가 볼 때 이 모든 것의 끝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알려주시는 부활의 시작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주여, 나의 인생도 이렇게 다시 부활되길 원합니다. 죽었던 인생, 죽었던 꿈, 이런 것을 다 잊어버리고 나도 주님처럼 부활하고 싶어요. 여러분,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사두개인들은요, 보니까 부활을 믿지 않았어요. 야, 우리가 인생 한 번 살면 그만이지 하면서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의심했습니다. 그러나 부활을 믿었던 주의 성도들은 핍박, 환난, 고난, 죽음의 위험 다가왔지만 다 인내했어요. 왜? 우리에게는 부활이 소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내하고 인내하고 믿음을 지켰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많은 교회가 세워져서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교회와 성도들이 앞으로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많은 교회가 세워지고 있지 않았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선지자 에스겔에게 마른 뼈에 대한 환상을 보시면서, 야, 너희도 이렇게 회복될 것이다. 너 이렇게 부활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시거든. 십자가를 바라보아라. 너희도 이렇게 회복될 것이야.
너희도 이렇게 부활될 것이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면서 소망을 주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마른 뼈들을 살리시는 모습을 보이신 것처럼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상처와 아픔이 고통이 다 치유되시고, 그리고 우리의 죽었던 소망도 다시 살아서 정말 우리가 주님과 함께 부활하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보는 것, 우리는 지금까지 많은 상처를 가지고 또 많은 아픔을 가지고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고칠 길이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가 고침받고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또 아버지, 우리가 죽었던 생명처럼 꿈과 소망이 없었는데 주여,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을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될 것을 주여 믿습니다. 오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회복되리라, 이렇게 부활한 그 믿음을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잘 간직하고 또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곳에 정말 날마다 부활의 신앙이 가득가득 차고 넘치게 되기를 주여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